자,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운정, 어, 즉 여기는 운정 신도시 생활권을 그대로 이용할 수 있는 타운하우스, 총 세대수도 많이 낮아 있지만 옆집과의 소음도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는 요즘 최신 설계로 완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집 영상은 오래전부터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중간에 또 분양도 잠깐 멈췄다가 이제 다시 마지막 막바지 분양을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요즘 같은 날씨 정말 덥잖아요. 오늘도 삼십육 도가 진짜 삼십육 도, 삼십칠 도 막 육박하는 그런 날씨긴 하지만 그래도 내 집 마련하시는 데는 어, 의지를 갖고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층은 거실과 주방, 이 층에 안방, 삼 층에는 작은 방 두 개와 메인 욕실, 그리고 다락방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층별 테라스도 다 보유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입구부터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지 외관부터 보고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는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져 있고요. 타입은 A, B, C 타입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우리 집 들어오는 출입구 쪽으로는 이렇게 차단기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옆집처럼 이렇게 데크를 위로 올려갖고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통으로 넣고 활용하셔도 되게끔, 어, 비교 대상이 있기 때문에 이 점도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서 전실부터 좀 볼 건데요. 먼저 전실 같은 경우는 정면에 허리라인 선반 기준으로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 밑에도 띄움 시공 다 되어 있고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편으로 해서 블랙 프레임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이랑 주방을 좀 볼 건데요. 일 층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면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정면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가운데 쪽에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위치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쪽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디귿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은 지금처럼 뭐 이렇게 뚫려 있긴 하지만 이거는 기호에 맞게 인테리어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오로지 그냥 오늘은 그냥 이렇게 꾸며져서 판매도 하는구나 라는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 그 다음에 요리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도 정말 많이 낮아 있고요. 하이라이트 인덕션 삼 구가 현재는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도 마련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는 거실 공간 나와 있는데요. 좌측편이 티비 아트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비 아트월 바로 우측편으로 해서 계단 올라가는 쪽이 있는데 이쪽에다가 소파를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정면에 창호 있는 쪽으로 소파를 두셔도 되고, 그건 기호에 맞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식탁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식탁 같은 경우는 가로 형식으로 놨을 때 최대 팔 인용까지도 들어가실 수 있고요. 이 바로 뒤쪽으로는 세탁실 또는 욕실로 이렇게 만드실 수 있다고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비교 대상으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현재 이렇게 이제 화장실로만 이미지가 나와 있는데요. 화장실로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은 세탁실로 만드셔도 되고, 그거는 상황에 맞게 그리고 우리 집 생활에 맞게 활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층은 거실과 주방 설명을 드렸고요. 계단 올라가서 이 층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 딱 올라와서 여기는 안방 하나가 있습니다. 먼저 들어와서 이렇게 좌측편으로는 침실 공간 이렇게 넓게 놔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침실 바로 옆으로 창호가 큼지막하게 나온 이유는 테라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현재는 드레스룸으로 지금 시스템 행거가 일자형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게 가벽을 세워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순환 구조로 되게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가벽을 세워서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 아니면 통으로 침실 하나로만 활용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은 이쪽 공간, 이 안쪽 공간에다가 파우더룸이랑 드레스룸 같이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 방은 크게, 그리고 드레스룸은 작게 이렇게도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바로 옆으로는 부부 욕실 공간, 또 호텔식 세면대 놔져 있고요. 정면에 양변기, 그리고 좌측편으로 해서 유리 파티션 들어가 있는 쪽이 샤워할 수 있는 부스 공간인데 단차 시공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깔끔한 부부 욕실 공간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뒤쪽 편에 자그마한 데크 테라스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앞쪽은 정말 큼지막하게 나와 있다고 하면은 여기는 티테이블 같은 거 놓고 부부가 같이, 아니면은 집에 손님이 왔을 때 뒤쪽에서 조용하게 단지를 보면서 차 한잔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테라스를 하나가 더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테라스는 사이즈가 상당히 큼지막하게 나져 있어요. 지금 현재는 이렇게 데크를 중간 정도 딱 설치를 해놨고 티테이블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놨는데요. 앞쪽에 이렇게 지금처럼 자갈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난 텃밭을 쓰셔야 된다 그러면은 텃밭을 활용해도 될 정도로 사이즈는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고요. 바로 앞에는 이렇게 또 차가 다니는 왕복 사 차선 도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건너편에는 대단지 아파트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바베큐 파티도 하실 수 있고 캠핑 놀이도 하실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삼 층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단 같은 경우도 어, 상당히 가파르지 않고 그리고 폭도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오르락 내리락 하실 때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올라와서 이 삼 층 같은 경우는 방이 두 개 그리고 메인 욕실 하나가 이렇게 놔져 있는데, 먼저 우측편에 있는 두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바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방 사이즈도 열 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자녀가 있다고 해도 자녀분 방으로 가구 삼 종 배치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창호가 정말 큼지막하게 낮아 있지만 우리 단지 쪽 바라보고 있는 창문이 낮아 있습니다. 그래서 가구 삼 종 넉넉하게 큼직큼직한 걸로 보관도 가능하시고, 바로 옆으로는 이제 삼 층에 있는 메인 욕실 공간 안쪽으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부스 공간, 건식, 습식도 나눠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 시공이 되어 있는데, 화면상 이게 타일 색깔이 똑같다 보니까 구분은 안 되실 거예요. 단차 시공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그 다음에 세면대는 입구 쪽에 놔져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 세 번째 방은 딱 들어오자마자 정면에 디자인 창이 나져 있어서 어, 계절 또는 이렇게 날씨도 바로 보실 수도 있고요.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아홉 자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기도 가구 삼 종 배치하시기에 충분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 방마다 이렇게 전열 교환기도 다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는 크진 않지만 자그마한 데크 테라스가 이렇게 하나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폭으로는 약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나오고 길이는 이 점 오 미터 정도 나오는 자그마한 테라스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분이 공부를 하다가, 어, 머리 식힐 겸 바로 앞에서 음료수 같은 거 먹으면서 머리 식힐 수 있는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하고, 이제 올라가서 마지막 다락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락방을 좀 올라와서 좀 볼 건데요. 일단 입구 쪽서부터 중간까지는 그냥 서서 다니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작업실 또는 극장, 어린 아기가 있다면 아기 놀이방 이런 걸로 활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정면에 디자인 창문도 놔져 있어서 바깥 풍경도 보실 수도 있지만 요 안쪽에 또 테라스 공간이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테라스 공간도 사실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밑에 보셨던 작은 방 사이즈 정도 나오는 테라스 공간이기 때문에 사실상 넓게 활용하실 수도 있고, 타프나 아니면은 태양광 같은 거 설치하셔갖고 전기세 절감하면서 여기다가 차 한잔 먹을 수 있는 티테이블 또는 파라솔 같은 거 펴놓고 충분히 활용도 가능하시고, 우리 바로 뒤쪽으로는 운정 호수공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위치상으로도 정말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보여드린 방 세 개 그리고 사 층 건물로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는 일전에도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제는 다시 또 재분양을 시작을 하긴 했는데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 이번 주에만 벌써 두 세대가 계약이 됐고 이제 남아있는 잔여 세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학세권에 운정 신도시 생활권을 그대로 이용하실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메리트는 정말 있는 현장입니다. 자, 궁금하신 거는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